안녕하세요. 김효지입니다. 자, 오늘은 new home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 하는데요. 요즘 새 집들을 여기저기서 짓고 있는 과정에서 바이어분들께서 new home을 구입하실 때 많이 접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첫 번째는 new home을 짓는 과정이 어떤 식으로 해서 완성이 되는가, 그 부분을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요즘에는 inventory home이 없어서 공급량이 많이 딸리고, 그리고 수요자가 많다 보니까 집이 지어진 상태에서 팔 수 있는 stage home들이 많지가 않아요. 이미 우리가 지어진 집을 inventory home 또는 spec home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자, 그래서 slab인 경우에 그런 과정에서 lot을 정해가지고 계약을 체결하기도 하고, 어떤 경우에는 drywall 또는 sheetrock stage에서 계약을 하기도 합니다. 자, 그럴 경우에 정해지는 closing 날짜가 조금씩 달라질 수가 있는데요. 저희가 집이 지어지는 stage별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첫 번째는 새 집을 지을 때 먼저 고려를 이제 해야 되는 게 foundation stage라고 볼 수가 있겠죠. slab이냐 basement냐. 그리고 이제 그 파운데이션이 제대로 잘 되었을 때 두 번째 stage가 framing stage라고 그럽니다. 일단 골격을 올린다고 하죠. 그리고 그 골격을 올리고 나서 그 다음 stage에서 들어가는 부분이 plumbing, mechanical, electrical 이런 부분들이 더해져서 그러한 부분들이 이제 완성이 돼야 되겠죠. 자, 그리고 네 번째 단계. 자, 그 단계를 우리가 insulation and drywall 단계라고 얘기를 합니다. 다른 얘기를 하면 sheetrock stage라고도 얘기를 하죠. 자, 그러면은 그 세워진 골격에 어, plumbing, 전기, 그리고 mechanical 이런 모든 것들이 다 되고 나면 보통은 이제 sheetrock을 거기에 붙인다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어떤 builder들은 이런 sheetrock을 붙이기 전에 drywall orientation이라 그래서 보통 바이어를 초빙을 해서 이제 곧 우리가 골격에 sheetrock을 붙일 예정이기 때문에 그 전에 볼 수 있는 부분들은 보시오 하고 그런 기회들을 주는 builder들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sheetrock이 우리가 붙여지고 나서는 그 inside의 골격이라든지 그런 mechanical, 뭐 plumbing 라인, 전기 라인 이런 것들을 이제 볼 수가 없으니까 그 전에 볼 수 있도록 하는 경우에 우리가 주택을 구입하는 바이어로서는 좀 더 마음이 편할 수가 있을 거라고 보는데요.
자, 그러면 그런 drywall stage가 끝나고 나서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게 exterior, interior finish를 하게 돼 있어요. 그러면은 바깥에 벽들이 붙여지고 뭐 siding, roof 이런 것들이 붙여지고 또 inside는 뭐 kitchen cabinet이 들어가고 그리고 flooring, 그다음 painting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finish 작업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new home을 우리가 stage별로 간단하게 정리를 하면은 크게는 열 단계로 볼 수도 있고 그리고 그거를 간단하게 요약을 하면 이런 다섯 단계로 요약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보통 그 새 집은 맨 땅에서 우리가 계약을 했을 때 closing 날짜까지 얼마 정도가 소요될까요? 하는 이 질문들이 있는데요. 보통은 이 짧게 끝날 수 있는 부분들은 삼 개월에서 사 개월 정도가 소요가 될 수 있고요. 그리고 육 개월 정도면은 웬만한 집들은 거의 finish가 가능하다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custom built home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시간이 소요될 수가 있는데요. 제가 말씀드리는 이 기본적인 time frame은 주로 builder들이 전문적으로 집을 짓는 경우에 허가를 받고 나서 걸리는 기간을 얘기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drywall 단계에서 계약을 하셨다면 보통 그 closing 때까지 한 육십 일 정도 걸린다고 보고 됐을 때 보통 kitchen cabinet이 들어가고 나서는 closing 때까지 우리가 한 사십오 일 정도 남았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slabbing 과정에서 만약에 contract을 하셨다면은 보통 closing 때까지 걸리는 시간이 한 사 개월에서 또 길게는 오 개월 정도 걸릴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새집 사이트에 가셔서 model house에 가시면 인테리어 구조를 보시고 그 다음에 material은 어떤 걸로 되어 있는지 이제 보시게 되는데 거기에서 이제 site plan이라 그래서 lot의 위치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lot 일부터 뭐 lot 뭐 오십 또는 lot 백까지 되어 있을 때 전체적인 커뮤니티 자체에 있는 구성도죠. 거기에서 여러분들이 이제 자세히 보셔야 되는 게 뭐냐면 detention pond와 retention pond에 대해서 좀 알아두셔야 될 부분들이 있어서 지금 정리를 해 드리는데요. 우선 subdivision을 지을 때는 builder들이 subdivision 하나의 new community를 조성을 할 때에는 보통 Local County Development and Planning Office에서 요구를 하는 게 이런 detention pond나 retention pond를 일단 필수적으로 만들게끔 그렇게 요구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 경우는 어떤 물이 범람을 했을 때 그 물이 잘 빠져나갈 수 있도록 이제 막아주는 그런 역할을 할 수 있는 부분인데요. 그래서 어떤 subdivision, 즉 커뮤니티를 조성을 할 때에는 retention pond와 detention pond를 보통 만들어져 있는 경우를 보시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커뮤니티가 좀 큰 경우에는 이런 pond, detention, retention pond가 여러 개가 조성되어 있는 경우가 있고요. 또 어떤 경우에는 한 서너 개 정도 구성되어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detention pond와 retention pond의 차이점 무엇이냐면요. Detention pond는 일단은 pond처럼 파여지긴 했지만 거기는 드라이 되어 있는, 그러니까 물이 만약 비가 많이 오면은 물은 고이지만 비가 오지 않는 경우에는 드라이된 상태로 이제 파여진 그러한 곳을 우리가 detention pond라고 얘기를 하고요. Retention pond는 permanent water remaining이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즉 pond가 이제 파여져 있는 곳에 물이 고여 있는데 비가 오든 항상 맑은 날을 유지하던 거기는 영구적으로 물이 고여 있는 그런 곳을 얘기를 하는데요. 물론 그럴 경우에는 builder들이 또는 커뮤니티를 조성하고 있는 에이치오에이 company에서 retention pond나 detention pond에 대해서 별도로 관리를 하고는 있으나 보통 lot을 고르실 때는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는 잘 살펴보고 고르시는 게 좋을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retention pond인 경우에는 뭐 모기라든지 어떤 부분들이 있을 수가 있고, 그리고 외관상으로도 그렇게 좋게 보이지 않을 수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그런 부분들을 잘 보시면서 원하시는 lot을 선정하는 게 좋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site map을 보시면은 어느 lot 뒤에 pond 그림이 있어요. 그러면 여기 참 연못이라서 lot이 참 좋게 보인다고 하시지만 실질적으로 그 현장 사이트에 가셔서 그것이 정확하게 detention pond로 구별되어 있는지 retention pond로 구별이 되어 있는지 한번 살펴보시고 정하시는 게 실수가 없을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게 보통 우리가 new home community 또는 new home subdivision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Subdivision이라는 것은 어떤 builder가 develop을 하기 위해서 뭐 오 에이커의 땅을 샀어요. Undeveloped land를 이제 구입을 해서 거기에 utility가 들어가고 그리고 오 에이커의 땅을 subdivide를 한다 그러죠. 그러면 전체의 parcel of land를 여러 개의 lot로 이제 쪼개가지고 lot을 구별짓는 걸로 얘기하는데, 보통 예를 들면 오 에이커의 땅에 사십 채의 타운하우스가 들어간다고 가정했었을 때 그러면은 사십 개의 lot으로 subdivide를 한다고 보시면 되겠죠. 그러면 각 lot에 다른 주소들이 이제 정해져 있는 그러한 모습으로 커뮤니티가 조성이 되는 겁니다. 따라서 우리가 한 new home community를 얘기할 때 New home subdivision이라고도 얘기를 하는 이유가 하나의 parcel of land를 여러 개의 lot으로 subdivide를 했기 때문에 우리가 커뮤니티를 따로 subdivision이라고 부르는 그런 경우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요즘 바이어들께서 new home에 대해서 계약들을 많이 하시고 그 과정에서 상당히 strict하다 이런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요. New home일 경우에는 각각의 builder들이 각각의 contract을 가지고 계약을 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builder의 계약서가 제각기 다르기 때문에 항상 그 계약서를 사전 리뷰하시는 게 중요하시고요. 그리고 builder 계약서를 보시면은 가장 중요한 게 무엇이냐면 time is of the essence라는 조항을 상당히 중요시하게 말을 하는데요. 따라서 어떤 closing 날짜가 정해졌는데 closing을 맞추지 못하고 어떤 이유에서 대부분 융자를 제대로 받지를 못하고 delay 되는 경우에 많이 발생하는 경우인데요. 그럴 경우에 builder가 하루에 closing extension 하는 비용을 바이어가 부담할 수 있도록 하는 조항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하루에 뭐 이십오 달러, 하루에 칠십오 달러 정도 하던 것이 요즘은 extension fee 자체가 상당히 높아졌는데요. 어떤 builder는 하루에 이백 불 이런 식으로 비용을 부담시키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럴 경우는 왜 그런가 우리 바이어 분들께서 질문을 많이 하시는데, 우리가 builder 입장에서 봤을 때는 땅을 사서 subdivide를 해서 하나의 subdivision, 즉 new community를 조성했었을 때 builder 측에서도 new community에 대한 모기지를 받게 되겠죠. 그럴 경우에 우리가 이런 developing, 주로 builder들이 새 집을 지을 때 받을 수 있는 그 모기지 종류는 blanket mortgage라고 합니다. 자, blanket은 담요잖아요. 그럼 담요는 이렇게 접었다가 폈다가 이렇게 할 수가 있잖아요. 자, 말 그대로예요. Release clause라는 게 있어서 예를 들어서 우리가 subdivide를 마흔 개 lot로 해서 일 차 분양을 열 개 lot을 먼저 했다고 할 경우 그것이 이제 closing이 됐을 때 보통은 우리가 closing이 된 그날 모든 모기지를 갚아야 되는 이제 그런 조항이지만 blanket mortgage 같은 경우에는 반드시 그러지 않아도 파는 거에서 남는 돈을 또 다른 땅을 구입하는데 쓸 수 있는 그러한 부분들도 있고요. 그리고 이자 자체가 blanket mortgage, mortgage는 일반 주택 융자 모기지에 비해서 좀 더 높기 때문에 아무래도 builder가 집을 다 지어놨을 때는 이자에 대한 부분에 payment 부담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있어서 실수하지 않기 위해서 보통은 on-time closing을 많이 강요를 하는 경우가 있고, 그럴 경우에 closing extension 하는 fee 자체를 상당히 상향 조절을 해서 타임을 완전히 지킬 수 있도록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을 생각을 하시면 이런 새 집을 구입할 경우에 계약서가 상당히 strict하고 까다롭고 그런 부분들이 왜 그런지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새 집을 구입하는 과정에서 어느 stage에서 내가 계약을 하냐에 따라서 closing time frame이 이제 달라질 수가 있다는 것과, 그리고 거기에서 유심히 보셔야 되는 부분, Time is of the essence라는 그 조항 때문에 상당히 strict하게 closing 날짜를 맞춰야 되는 어떤 부담이 있다는 것, 그리고 거기서 또 하나 더 site plan에서 detention pond와 retention pond가 왜 있어야 되며 그리고 거기에 대한 차이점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에게 유익한 시간 되시기를 바라고요. 여러분 인생의 turning point를 위한 김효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